젓가락 찾는 거 너무 멋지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삐하. 여기 그, 그 예전에 비빔밥 먹었던 그릇, 그 큰 그릇에다가 넣어서 먹을 거야. 내 얼굴만 하지? 여기 아마 가득 찰 것 같은데 얼마나 찰지 모르겠네. 네 봉을 혼자서 다 먹을 거예요 아마. 음식 남기면 벌 받으니까. 헐, 대단하시네요. 네, 제가 근데 솔직히 많이 먹긴 하는데 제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 봉지는 캡사이신 둘러주세요. 이미 늦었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캡사이신이 없어요. 저는 아, 매운 거를 안 먹는 건 아닌데 매운 거를 먹을 때 약간 불편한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도 먹방 하는데 인간적으로 먹을 수, 자기가 방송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 해야 되잖아요. 아, 못 먹는 게 재밌어요. <laughs> 못 먹는 게 어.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오, 그거 다 안 짜도 된대요. 저는 좀 짜게 먹어서 이 소스 남는 게 싫어. 그러니까 이 소스가 다 들어갔으면 좋겠어 난. 그래야지 약간 아, 내가 소스, 아 그래 맛있어, 맛 진해, 이런 느낌이 나. 아, 이거 벌써부터 땀 나는데? 이거 소스 잠깐 좀 짜 먹었다고? 아, 이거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건데? 와, 못 먹겠다. 이 소스 못 짜 먹겠어. 이거 네 봉 다 넣었어요. 네 봉. 네 봉 다 넣었어요. 들, 지금 불을 켜놔서 들고 올 수가 없어서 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이미 냄비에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가지 않아요. 와, 됐다. 누가 욕했어? 누가, 누가 욕했어? 아, 그게 들려? 아니, 브루타 옮겨달랬잖아! 너네들이 또 찢어졌겠다, 마이크. 이거를 푸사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너무 뜨거워서 못 가져와. 이 정도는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팬분들밖에 없어. 아주 좋아. 찢는 거 좋아하시나봐요.
숨겨왔던 나의
오, 뭔가에 따라 틀리겠지? 김이 폴폴 본격 땀방. 아, 맞아. 지금 땀 진짜 흐르고 있어. 되게 안 보이는데 일단 잠깐만 비빌게요. 근데 내봉은 진짜 많다. 보이시나요? 와, 맛있긴 하겠다. 거의 다 비벼져 있습니다. 초점이 제대로 일을 안 하네. 팬 들어오도 인사도 안 해준 누가 들어오셨어? 성화람님 반갑습니다. 계란도 없어요. 고기도 없어요. 계란도 없고 고기 없고. 오, 소스 맛있다. 음! 맛있는데? 짜라잔, 윤기. 젓가락 찾는 거 너무 멋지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What the fuck?
음, 맛있다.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어서 휘휘 돌려. 이걸 한 입에 어떻게 먹어? 야, 이거 한 입에 먹으면 죽어. 진짜 그냥 죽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한 젓가락에 한 입. 우왕 해서 먹어야 하라고?
클러버님 안녕하세요.
일단 좀만 식힐게. 너무 뜨거워.
아, 내 눈! 아,
아! 지금 먹은 양 두 배만 해달라고? 와, 이 각도 자세.
이 뭔 개소리야!
야, 거짓말 하지 마! 야, 거짓말 하지 마. 어? 진짜 어림잡아 두 배, 어림잡아 두 배. 홍보해줘서 칭찬해도 팬이 왜 혼나? 내가 언제 혼냈어?
꿀맛사랑님 안녕하세요.
언제 혼내는데? 다 혼내는 건 서끄야! 난 아니야. 아, 나 아까 그랬구나. 잘생긴 거 거짓말하지 말라고. 미안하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아까 부탁하셨던 거, 이거, 이거 좀 식혀서 먹, 먹, 먹겠습니다. 좀만 식히자, 좀만. 진짜 조금만 식힐게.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 매운 건 둘째치고 너무 뜨거워! 아, 그러니까 한 입에, 알았어. 어떻게든 한 입에 넣어볼게. 하나, 둘, 하나. 아.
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입이 작은 게 아니라 생각보다 진짜 많이 담은 거야.
이간이 끈
이거 라면 하나만큼 펐어.
생
진짜 거짓말 아니야. 정상민님, 남, 남원군님, 별풍선 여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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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그런 추잡함이 당신들의 매력이라고?
꺼져!
오, 쿨피스 없나요? 네, 없어요. 그런 값비싼 음료수는 저희 작업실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 작업실에는 오로지 물밖에 없어요. 물. <laughs> 내가, 내가, 내가 값비싼이라고 해서? 값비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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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비싼. 아, 값비싼! <laughs> 값비싼, 값비싼, 값비싼. 됐나요? 비제이들 고통스러, 맞아, 그게 꿀잼이야. 근데 힘들어.
나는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착한 비제이가 되고 싶어. 힘든 건 서끄한테 줘. <laughs> 제발. 뒤통수 때리면 눈 나오나요? 눈이 어떻게 나와? 애니메이션도 아니고. 너가 한번 맞아봐. 와, 아, 죄송합니다. 나문꾸님. 우리 착한 열혈팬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된 말을 했습니다. 이거 먹고 비비면 내봉도, 아이 못해. 그거 어떻게 먹어? 너가 먹어봐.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열혈팬님. 아, 내봉도를 어떻게 먹어요? 지금 이것도 돼질 것 같은데. 팬을, 아이, 절대 안, 절대 아닙니다. 저는 팬분들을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며 우러러 보고 있어요. 팬분, 아니, 난 내가 내가 이 땅 끝에 있으면 팬분들은 하늘 위에 있지. 하늘의 별, your star. 제가 언제 막대했어요? 시청자분들이 지금 해달라는 거 거의 다 해줬구만. 매워 죽겠는데 지금 물도 안 먹고, 어? 말 나온 김에 저 물 좀 마셔도 돼요? 조금만 물 좀 마셔도 돼요? 물 먹으면 안 된다고? 왜 안 돼? 왜 안 돼? 물, 먹, 물 먹는 게 왜 안 돼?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물 조금만 마실게요. 물 조금만. 물 조금만 먹자. <coughs> 지금 네 봉에서 이 점 오 봉 먹는데 물 한 번도 안 마셨다. 아, 이 점 오 봉에 물 한 모금도 안 마셨다고. 야! 솔직히 맥주 갑시다. 아, 맥주 없어요. 맥주 못 먹어요. 폭력적 아니에요. 전 항상 웃는 얼굴로 시청자분들과 웃으면서 대화를 하는 통 비제이입니다. 착하고 착하고 그래. 착하고밖에 장점이 없네.